2024년 말 대한민국 음악계를 뒤흔들 전설의 경연 프로그램 현역가왕 2가 드디어 그 베일을 벗고 최종 10인의 명단을 공개했다. 이번 시즌은 그야말로 충격적이고 전례 없는 참가자들로 가득 차 있다. 무엇보다 놀라운 사실은 MBN이 직접 확인한 바에 따르면 이 10인 중 무려 80%가 신인 유망 가수들이라는 점이다. 그야말로 트로트계의 새로운 별들이 떠오를 순간이 다가온 것이다. 최대성 포기란 없다. 오디션만 3번 도전한 집념의 사나이. 현역가왕 2의 참가자로 확정된 최대성은 트로트계의 한 획을 그을 준비가 된 진정한 도전자다. 그의 이야기는 그저 평범한 도전의 역사가 아니다. 그는 말 그대로 포기란 없다를 몸소 실천하며 수많은 역경을 딛고 무대에 선 진정한 열정의 상징이다. 이번 현역가왕 2 참가가 그를 더 이상 지켜볼 수만 없게 만드는 이유는 그가 단순한 도전자가 아닌 이미 무대를 장악할 준비를 마친 왕의 귀환과 같기 때문이다. 최대성의 음악 여정은 매우 드라마틱하다. 그의 첫 도전은 고등학교 3학년 때 가족에게도 알리지 않은 채 서울로 올라와 RB 오디션에 도전하면서 시작되었다. 이 젊은 나이에 그가 품은 열정은 그 어떤 가수도 따라올 수 없는 강렬함으로 가득 차 있었다. 그러나 현실은 냉혹했다. 연이은 오디션 탈락 속에서도 최대성은 결코 무너지는 법이 없었다. 2018년 10월 15일 마침내 그의 인생을 바꿀 무대에 오르면서 그는 비로소 주목받기 시작했다. 최대성의 여정은 여기서 끝이 아니었다. 2019년 5월 사랑하는 아내 이소라와의 결혼식도 그의 음악에 대한 집념을 막을 수 없었다. 결혼식 후 이어진 신혼여행 일정마저 오디션과 겹치며 그는 신혼여행을 미루고 오디션에 임할 정도로 그 열정은 대단했다. 아쉽게도 결과는 탈락이었다. 세 번의 오디션에서 번번이 3위까지 올라갔으나 결국 최종 승리는 그의 것이 아니었다. 하지만 최대성은 결코 포기하지 않았다. 그의 끈질긴 도전은 결국 대중들에게 강렬한 인상을 남겼고 이제 그는 현역가왕 2의 최종 10인 명단에 당당히 이름을 올렸다. 최대성은 단순한 가수가 아니다. 그의 무대에는 그동안 겪은 좌절과 도전의 이야기가 고스란히 담겨있다. 그는 어떤 무대에서도 흔들리지 않는 강렬한 에너지를 발산하며 청중들을 매료시킨다. 그의 감동적인 스토리와 끊임없는 열정은 그를 포기의 아이콘으로 자리매김하게 만들었다. 가장 기억에 남는 순간 중 하나는 그가 신혼여행을 미루고 오디션에 도전했던 그 장면이다. 이 일화는 그가 얼마나 음악에 진심인지를 단적으로 보여주는 사례다. 아내의 전폭적인 지지 속에서 그는 꿈을 향한 도전을 멈추지 않았고 비록 오디션에서 탈락했을지라도 그에게는 다시 무대에 설 수 있는 또 다른 기회가 찾아왔다. 2024년 말 최대성은 현역가왕 2의 무대에 서게 된다.
이번 무대는 그가 단순히 가수로서 성공하는 것이 아니라 그의 삶의 모든 순간을 담아내는 무대가 될 것이다. 음악에 대한 집념, 가족을 향한 사랑, 그리고 끊임없는 도전 정신이 이 무대에서 폭발할 것이다. 최대성은 단순한 가수가 아니라 그의 열정과 진정성으로 무대를 뒤흔드는 진정한 아티스트로 거듭날 것이다. 이번 현역가왕 2에서 최대성의 성장은 이미 확실하다. 그는 단순한 참가자가 아니라 무대를 장악할 준비를 마친 진정한 강자다. 그가 보여줄 무대는 트로트계의 새로운 바람을 불러일으킬 것이며 그의 음악적 여정은 대중들에게 감동과 울림을 선사할 것이다. 최대성의 무대가 이번 현역가왕 2에서 어떤 파장을 일으킬지 기대가 크다. 이번 무대는 단순한 경연을 넘어 그의 음악적 열정이 다시 한번 대중들에게 큰 울림을 줄 것이다. 최현상 아이돌에서 트로트까지 그 누구도 넘볼 수 없는 재능. 현역가왕 2에서 가장 주목받는 참가자 중 한 명이 바로 최현상이다. 한때 아이돌 그룹 오션의 멤버로서 한국과 일본을 오가며 화려한 활동을 했던 그는 이제 트로트의 황태자로 재탄생했다. 과연 그가 아이돌 시절의 영광을 뒤로하고 전혀 다른 장르인 트로트에서 어떻게 성공을 거두었을까? 최현상은 처음에는 트로트 음악에 대해 전혀 알지 못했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그 깊이와 매력에 빠져들었다. 그는 아이돌 그룹으로 활동할 때는 트로트가 단순한 음악 장르 중 하나라고만 생각했지만 듣다 보니 그 안에 담긴 감정과 이야기의 힘에 매료되었다고 밝힌 바 있다. 이 같은 변화는 그가 2020년 미스터 트롯에 등장하며 새로운 모습을 보여줬을 때 더욱 명확해졌다. 당시 최현상은 트로트 무대에서 아이돌 출신이라는 선입견을 완전히 깨부수며 성숙한 감성과 깊이 있는 음악으로 대중의 시선을 사로잡았다. 최현상이 아이돌로서 누렸던 성공은 결코 가벼운 것이 아니었다. 그는 2012년 그룹 오션의 일원으로 데뷔해 수많은 팬들을 확보하며 한국과 일본을 오가며 활발한 활동을 펼쳤다. 오션의 전성기 시절 최현상은 그야말로 무대 위의 제왕으로 군림하며 많은 이들의 사랑을 받았다. 그러나 그 화려한 길을 마다하고 그는 전혀 다른 세계로 뛰어들었다. 2020년 최현상은 미스터 트롯을 통해 새로운 도전을 시작했다. 그가 왜 이토록 갑작스러운 변화를 선택했을까? 그의 답은 간단했다. 트로트는 내 마음의 고향이다. 트로트가 지닌 정서적 깊이에 반한 그는 자신만의 이야기를 담은 음악으로 무대에 다시 서기로 결심했다. 트로트계로의 전향은 많은 사람들에게 충격을 주었지만 동시에 그의 용기 있는 결정은 팬들에게 큰 감동을 안겨주었다. 최현상은 트로트로 전향한 이후에도 끊임없는 도전과 성장을 멈추지 않았다. 그의 진정성 있는 무대와 끈기 있는 도전 정신은 대중들에게 깊은 울림을 남겼다. 특히 미스터 트롯에서 그가 보여준 열정적인 무대는 많은 사람들에게 강렬한 인상을 남겼다.
트로트의 감성을 아이돌 시절의 무대 경험과 결합해 그는 자신만의 독특한 음악 세계를 구축했다. 그는 아이돌 무대에서는 화려한 퍼포먼스를 선보였다면 트로트 무대에서는 마음속 깊은 감정을 노래로 표현하고 싶었다고 밝혔다. 이러한 그의 변화는 팬들에게 큰 감동을 주었고 그의 끊임없는 도전은 팬들의 응원을 받으며 계속해서 성장해 나갔다. 2024년 현역가왕 2의 출연을 확정 지은 최현상은 이번 경연에서 또 한 번 자신의 음악적 깊이를 대중들에게 선보일 예정이다. 그는 아이돌로서의 경험과 트로트 가수로서의 새로운 길을 결합해 대중들에게 한층 더 성숙한 모습을 보여주겠다며 자신감을 드러냈다. 그의 출연은 많은 기대를 모으며 그가 보여줄 무대에 대한 관심이 폭발적으로 커지고 있다. 특히 이번 현역가왕 2는 트로트계의 새로운 스타들이 대거 출연하는 경연 프로그램으로 최현상의 등장만으로도 그야말로 시즌 최고의 화제가 되고 있다. 그의 독특한 음악적 세계와 무대 장악력은 대중들에게 강렬한 인상을 남길 것이며 이번 시즌이 더욱 흥미진진해질 것으로 기대된다. 아이돌 시절의 화려함을 넘어서 이제는 트로트 무대에서 깊이 있는 감성을 전하는 최현상. 그의 여정은 결코 평탄하지 않았지만 그가 이루어낸 모든 성취는 그의 끈기와 열정의 결과물이다. 과연 현역가왕 2에서 그는 또 한 번의 감동적인 스토리를 써내려갈 수 있을 것인가? 팬들의 응원 속에서 그는 다시 한번 자신의 진가를 발휘할 준비를 마쳤다. 최현상의 무대는 그 자체로 전설이다. 그는 트로트계의 황태자로 군림할 준비가 되었으며 그가 선보일 무대는 그 어떤 것보다도 강렬하고 감동적일 것이다. 강문경 트롯신이 떴다의 전설, 다시 한번 트로트 왕좌를 노리다. 강문경. 이 이름을 듣고 가슴이 뛰지 않는 트로트 팬이 있을까? 그는 한때 트롯신이 떴다에서 우승을 차지하며 트로트계의 돌풍을 일으킨 그야말로 전설적인 인물이다. 그의 음악은 단순한 트로트가 아니다. 강문경은 그 특유의 깊이 있는 목소리로 노래를 부를 때 마치 그의 인생 전체가 그 한 곡에 담겨 있는 듯한 감동을 전달한다. 2020년 결승 무대에서 부른 파도지 리버는 그야말로 트로트 역사에 길이 남을 명곡으로 평가받았으며 대중의 눈과 귀를 사로잡았다. 그러나 강문경의 성공은 그리 쉽게 이루어진 것이 아니다. 그는 수많은 도전과 실패를 겪으며 지금의 자리에 올랐다. 첫 번째 라운드에서 부른 검정 고무신으로 76% 득표율을 기록하며 간신히 통과했지만 두 번째 라운드에서는 좋아 좋아를 열창하며 무려 89%라는 경이적인 점수를 기록했다. 하지만 세 번째 라운드에서 데스매치에 돌입하게 되면서 그를 덮친 것은 꿈속의 고향이라는 곡을 부를 때의 압박감이었다. 비록 그때 75% 득표율로 아쉽게 탈락했지만 그로 인해 그의 인생은 더욱 단단해졌고 그 이후에도 그의 도전은 끝나지 않았다. 강문경의 이야기는 결코 여기서 끝나지 않는다.
그가 겪은 수많은 실패와 좌절에도 불구하고 그는 포기하지 않았고 더욱 굳건하게 무대 위로 돌아왔다. 그에게 있어 실패는 단지 또 다른 기회를 위한 발판에 불과했을 뿐이다. 그가 다시 한번 현역가왕 이 무대에서 대중 앞에 서게 된 것은 그야말로 운명적이다. 수많은 도전을 통해 단련된 그의 목소리는 이제 더욱 깊고 강렬해졌으며 그의 무대는 그야말로 감동 그 자체로 자리 잡을 준비가 되어 있다. 강문경은 특히 트로트 특유의 감성과 이야기를 놀랍게 잘 살려낸다. 그의 노래는 그저 흥겨운 리듬에 머물지 않고 마치 그의 삶을 고스란히 녹여낸 듯한 진솔한 메시지를 담고 있다. 그의 목소리는 단순히 노래 그 이상의 감동을 전하며 대중의 마음을 울리는 힘을 지녔다. 그의 트로트는 그저 하나의 장르가 아닌 그가 걸어온 인생의 이야기를 담고 있는 예술 그 자체다. 이제 강문경은 다시 한번 현역가왕 이 무대에서 자신의 능력을 증명할 준비가 되어 있다. 그가 걸어온 길은 결코 평탄하지 않았지만 그 도전과 열정이 그를 더욱 강하게 만들었다. 수많은 팬들은 그가 다시 한번 무대 위에서 보여줄 새로운 모습에 큰 기대를 걸고 있다. 과연 이번 무대에서 강문경은 그가 쌓아온 음악적 경력과 깊은 감성을 바탕으로 새로운 왕좌를 차지할 수 있을까? 강문경의 이번 도전은 단순히 그의 개인적인 도전을 넘어서 트로트계의 새로운 역사를 쓸 중요한 순간이 될 것이다. 그의 목소리와 무대는 그야말로 대중들에게 큰 울림을 줄 준비가 되어 있다. 현역가왕 2에서 강문경이 보여줄 무대는 그야말로 전율 그 자체가 될 것이다. 그의 끈질긴 도전 정신과 뛰어난 가창력, 그리고 트로트에 대한 깊은 애정이 이번 경연에서 어떻게 빛을 발할지 주목할 필요가 있다. 이번 경연을 통해 그는 그동안의 경험을 바탕으로 한층 더 성숙한 음악 세계를 펼칠 준비를 마쳤다. 강문경의 이야기는 그저 노래하는 가수를 넘어서 인생의 굴곡을 겪으며 더 단단해진 한 인간의 이야기다. 그가 이번 무대에서 선보일 감동적인 무대와 순간들은 그야말로 대중들의 심금을 울리며 새로운 트로트의 역사를 다시 쓰게 될 것이다. 이제 강문경의 여정은 다시 시작되었다. 그의 노래는 그저 트로트가 아니라 그가 겪어온 수많은 인생의 이야기를 담고 있으며 대중들에게 또 한 번 잊을 수 없는 감동을 선사할 준비가 되어 있다. 과연 그가 현역가왕 2에서 다시 한 번 왕좌를 차지할 수 있을 것인가? 그 결과는 곧 밝혀질 것이다. 강설 전주에서 온 트로트계의 새로운 바람. 전라북도 전주의 평온한 자연에서 자라난 강설은 트로트계의 새로운 바람을 불러일으키며 그야말로 전주의 기적이라 불리고 있다. 1991년생인 그는 비교적 늦은 나이에 가요계에 발을 디뎠지만 그가 보여준 열정과 재능은 누구도 부정할 수 없는 충격적인 성과를 만들어냈다. 강설은 2022년 첫 앨범 피투데이즈 포천으로 공식적으로 데뷔하면서 트로트계의 강력한 존재감을 드러냈다.
그가 가진 음악적 깊이는 단순히 노래를 부르는 것에 그치지 않고 그가 자라온 전주의 평온한 분위기를 음악 속에 담아낸다. 그의 목소리에는 전통적인 트로트의 감성과 현대적인 감각이 완벽하게 조화를 이루고 있다. 이는 그저 흥겨운 리듬에 그치는 것이 아니라 일상 속 작은 이야기들을 공감 가게 풀어내어 많은 이들의 가슴을 울리고 있다. 강설의 성공은 여기서 멈추지 않았다. 그는 2022년 헬로 트라이 ES 경연에서 준우승을 차지하며 단번에 트로트계의 새로운 별로 떠올랐다. 강설이 경연 중 보여준 진중한 목소리와 감성적인 가창력은 트로트 팬들의 마음을 사로잡기에 충분했다. 팬들은 그의 노래를 듣고 이것이 바로 진짜 트로트다 라며 열광했으며 그의 진정성 있는 무대 매너는 남다른 감동을 선사했다. 그 후로도 강설은 버인트하트하 등 다수의 경연 프로그램에서 한층 더 성숙해진 무대를 선보였고 팬층을 더욱 넓혀가며 그의 독보적인 존재감을 과시했다. 강설의 음악은 그저 전통적인 트로트에 머무르지 않고 현대적인 스타일을 접목시켜 젊은 세대와도 소통하며 트로트 장르의 새로운 가능성을 제시하고 있다. 강설의 음악 속에는 단순한 흥겨움만 담겨 있는 것이 아니다. 그의 노래는 삶의 고단함과 행복, 그리고 소소한 일상 속에서 느끼는 감정을 진솔하게 담아낸다. 이로 인해 그의 음악은 많은 이들에게 큰 감동을 선사하고 있다. 강설이 전주의 자연에서 받은 감성과 경험은 그의 음악을 더욱 깊이 있고 진정성 있게 만들었다. 특히 전주 트로트 스타로 불리는 강설은 그가 자라온 전주의 평온한 분위기와 자연의 아름다움을 음악에 녹여내어 청중들에게 강한 울림을 주고 있다. 그의 목소리에서 전해지는 진정성은 마치 한 폭의 그림 같은 평온함을 선사하며 듣는 이들에게 위로와 감동을 동시에 안겨준다. 이제 강설은 2024년 현역가왕 2에서 그의 이름을 다시 한번 널리 알릴 준비를 마쳤다. 그가 이번 경연에서 선보일 무대는 그야말로 압도적일 것으로 기대된다. 많은 팬들은 강설이 전통적인 트로트의 감성을 유지하면서도 현대적인 스타일을 통해 대중들에게 한층 더 신선하고 충격적인 무대를 선보일 것이라 확신하고 있다. 그의 진중한 감정 표현과 깊이 있는 목소리는 이번 경연에서도 큰 감동을 선사할 것이며 그가 무대에서 보여줄 새로운 가능성은 대중들에게 한층 더 다가갈 수 있는 기회가 될 것이다. 강설의 여정은 이제 막 시작되었을 뿐이다. 그의 음악적 세계는 날로 발전하고 있으며 그의 독보적인 목소리와 감성은 앞으로도 대중들의 마음을 사로잡을 것이다. 현역가왕 2에서의 강설은 더 이상 신인이 아닌 진정한 트로트계의 새로운 왕좌를 차지할 강력한 도전자가 될 것이다. 지금 이 순간 강설이 펼칠 무대는 그 누구도 상상할 수 없는 감동과 열정으로 가득 찰 것이다. 그가 선보일 트로트의 새로운 가능성과 진정성 넘치는 무대가 어떻게 대중들의 마음을 울릴지 모든 이들의 기대가 한껏 높아지고 있다.
신승태 포크에서 트로트로 색다른 음악적 매력. 신승태라는 이름을 들으면 많은 사람들이 그가 보여준 독창적이고 강렬한 무대를 떠올린다. 그는 단순한 트로트 가수가 아니다. 그의 경력은 전통적인 트로트를 기반으로 하지만 포크 음악과 세계적인 무대에서의 경험을 결합한 독특한 스타일로 대중의 마음을 사로잡고 있다. 그의 음악은 그저 듣기 좋은 멜로디에 그치지 않고 가사의 깊이와 진솔한 감정을 통해 많은 이들에게 감동을 선사한다. 신승태는 처음부터 트로트 가수로 데뷔한 것이 아니다. 그는 포크 밴드 멤버로 활동을 시작했으며 당시 국내보다는 해외에서 더 주목을 받기 시작했다. 특히 미국 공영 라디오에서 그의 음악이 소개되면서 한국보다는 오히려 세계에서 그 음악적 가치를 인정받았다. 이는 그가 단순히 국내 가요계에 머물지 않고 국제적인 무대로 나아갈 수 있는 잠재력을 보여주는 사건이었다. 그의 대표곡들은 하나같이 서정적이며 감동적인 가사로 가득 차 있다. 오늘 너라 부르는 꽃, 속초의 선두, 세상을 모르고 살았다와 같은 곡들은 그저 단순한 트로트 곡이 아니다. 그 안에는 인생의 이야기가 녹아있고 그 이야기는 듣는 이들에게 깊은 울림을 준다. 신승태의 노래는 단순히 흥겨운 리듬에 그치는 것이 아니라 삶의 무게를 담아낸다는 점에서 남다른 감동을 선사한다. 그가 가장 주목받는 이유는 그의 독창적인 무대 퍼포먼스와 카리스마에 있다. 신승태는 무대에서 에너지와 카리스마로 관객들을 매료시키는 능력이 탁월하다. 그는 자신만의 스타일로 무대를 장악하며 그 어떤 가수와도 비교될 수 없는 독보적인 존재감을 발휘한다. 그의 퍼포먼스는 마치 한 편의 예술 작품과 같으며 노래 이상의 감동을 전해준다. 특히 액티브 킹 오브 싱어 2에 참가하는 신승태는 그간의 음악적 경력과 경험을 바탕으로 한층 더 성숙해진 무대를 선보일 예정이다. 그는 이미 많은 대중에게 자신의 실력을 인정받았지만 이번 경연을 통해 새로운 도전에 나서며 또 한 번 대중들의 기대를 모으고 있다. 그가 이번 경연에서 보여줄 무대는 기존의 트로트와는 다른 새로운 스타일을 선보일 것으로 예상되며 그의 무대는 다시 한번 큰 감동을 선사할 것이다. 신승태는 단순한 가수로 머물지 않고 끊임없는 도전과 열정을 바탕으로 자신의 음악적 세계를 확장하고 있다. 그는 자신의 음악을 통해 삶의 이야기를 전하고 대중들에게 깊은 감동을 선사하며 트로트의 새로운 가능성을 열어가고 있다. 2024년 액티브 킹 오브 싱어 2 무대에서 신승태가 보여줄 무대는 그간의 그의 모든 경험과 노력이 집약된 무대가 될 것이며 대중들에게 또 한 번 큰 충격을 안겨줄 것이다.
그의 도전과 열정이 얼마나 큰 감동을 선사할지, 그리고 그가 이번 무대에서 어떤 성과를 이룰지 많은 이들이 주목하고 있다. 결론적으로 현역가왕 2는 그야말로 전례 없는 신예 가수들의 경연장이 될 것이다. 이번 시즌은 새로운 트로트 스타들이 대거 등장하며 그들만의 독특한 매력과 음악적 세계를 선보일 준비를 마쳤다. 과연 이들 중 누가 최종 우승의 왕관을 차지할 것인가? 그들의 열정과 도전이 만들어낼 감동의 무대는 그 누구도 예측할 수 없을 것이다.